지금 3번으로 갔습니다. 와, 진짜 단단하긴 합니다. 지금 레전더리님 너무 단단해요. 저 함성 세팅이죠.
그런 것 같아요.
자, 마도님 맥이 좀 들어가줘야 되는데 지금 맥이 좀 안 들어가지네요.
아, 팔라로 바다로 됐네. 아, 키링이 너무 셉니다. 자, 이제 힘 가져와요.
지금 레전더리님을 어떻게든지 막아야 됩니다. 레전더리님이 지금 상당히 앞에서 지금 단단하게 막아주고 있기 때문에.
Help me!
<laughs>
Follow me.
레전더리님도 평소에 연구를 많이 하시거든요. 계속.
와, 연타.
자, 마도님 오늘 좀 잘 안 들어갑니다 지금. 자, 일단 마도님이 잡아냈습니다. 레전더리님은. 오, 연타, 맥 연타. 또 연타가 들어왔습니다.
아, 실피로. 와, 이거 힘들어지는데, 이러면.
자, 제가 장교 좀 하겠습니다. 무기 좀 해보고 싶었던 무기가 있어가지고.
Hello.
자, 어떤 걸 써볼지. 자, 요거 한번 써보고 싶었거든요. 판악이 5판악 충족되고 051 스킬이 붙어가지고 속도전을 좀 해보고 싶었어요. 자, 장교 요걸로 커틀러스로 장교했습니다.
커틀러스.
예, 커틀러스.
재미나죠.
자리가 마도님이 1번 맞나요? 또 다시 체인지?
네, 지금 다시 외치시는 것 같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한번 보시죠.
오케이. 그러면 순서를 적어 주십시오.
네, 지금 적고 있는 것 같아요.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저희는 두 번째 자체까지
Come on, follow me.
자체 사용. 아, 너무 세요, 너무.
자, 레전더리님이 지금 숙제예요. 레전더리님이 저쪽,
MVP입니다, 오늘.
예, 저쪽 편에서 지금 레전더리님을 막아내야 돼요. 커틀러스 짜잔짜잔하게 많이 들어가네요.
귀엽습니다, 굉장히.
예. 자, 위도우님이 막아낼지 아니면 여기서 한 포인트를 뺏길지 보겠습니다.
아, 와.
위도우님이 막아냈습니다. 그래서 지금 매치인가요 이제?
이거 네, 매치 포인트입니다.
매치 포인트.
Come on, come on.
지금 레전더리님이 상당히 두꺼워요. 저게 세팅이 한번 연구해 볼 필요가 있긴 할 것 같네요. 와, 뱀에 그냥
아니, 오늘 그냥 너무 세요.
뱀을 너무 잘 쓰십니다.
네.
메트레머가 상당히 데미지도 센데 이제 딥도 강화시켜가지고 지금 방어까지 하시면서 딜을 넣고 있거든요. 자, 마도님 오늘 좀 어뢰가 살짝 아쉽네요. 안 들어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참, 예, 위도우님 그리고 레전더리님 크리디 이렇게 오늘 우승하셨습니다.
아,
예, GG요. 오늘 어쨌든 먹님, 마도님, 뭐 파랑님도 고생하셨습니다. 예. 와, 레전더리님이 오늘 진짜 앞에서 그냥 뭐 거의 다 하셨네요 오늘. 자, 레전더리님 템 한번 확인 더 해보겠습니다. 자, 자, 베헴. 자, 50 샤일작이죠. 샤일작. 근데 지금 맥까지 10맥까지 달려 있습니다. 10맥, 그리고 137증 내면 10맥, 95월에 여기 샤일작 하셨고, 그리고 페잇을 챙기셨는데 이게 또 영향력이 있을지도 한번 나중에 연구해 볼 필요가 있겠네요. 8맥에 어레, 그리고 쌍스택, 그리고 리카 15로 스탯을 아꼈고요. 공스탯. 그 다음에 이 함성, 함성을 지금 두 개 갖고 오셨거든요. 함성, 함성. 이 함성의 1맥에 9힘, 59피, 89마나. 그리고 이 함성의 랩당 어레, 그 다음에 3전투지시, 그리고 26맥, 98어레, 그리고 5힘 17 덱스 이렇게 해갖고 오셨고, 그 다음에 이모탈 세팅, 그리고 배틀, 그치, 이제 고 업글된 거죠. 예. 만땅 딥이고요. 그 다음에 그림쉴드, 쌍패, 극딥, 그 다음에 37증댐, 99월에, 그 다음에 11힘, 그리고 리카 하나 작업하셨습니다. 완전 P 세팅이신 것 같아요. 스탯 아끼고 최대치로 땡겨가지고. 예. 그리고 서리빨링, 그리고 민댐의 빙감, 95월에 극힘 12만화 이렇게 갖고 오셨고, 여튼 요렇게 세팅을 아주 단단하게 만드셨습니다. 전부 다 지참, LLD 지참, 한맥댐 20월에 15P, 이렇게 세팅하셨습니다. 그 다음에 미도님 한번 볼게요. 미도님 보겠습니다. 세팅. 자, 역시 베헴, 배틀해머 30공속인데 여기에 이제 맥인가 증맥이나 증민맥을 하신 것 같아요. 작업을. 그 다음 어뢰 붙어있고 내회, 그 다음에 서리빨 갑옷에 페이 챙겨 오셨고, 여기도 페이, 그 다음에 뭐 이 변신에 이 분노, 랩당까지 붙어가지고, 그 다음에 맥댐 어뢰 힘덱스 냉기저항까지 작업하셨네요. 그걸로. 그리고 극디 300딥에 3팩, 여기서도 페이스 챙겨 오셔가지고 증댐 어뢰 쌍스텝 이렇게 챙겨 오셨고, 고블린, 그 다음에 깃개미, 샌더 장갑, 서리빨 갑옷도 24피 또 챙겨 오셨죠. 여기 40증댐에 쌍스텝 피까지 붙어있고 냉기저항도 챙겨 오시고, 역시 쌍감 변신, 그리고 민댐링, 민댐에 117월에 8힘 5덱스, 그리고 맥 106월에 9힘 5라웨 81만화 냉기저항 이렇게 잘 챙겨 오셨습니다. 그리고 참은 어떤 거죠? 참 다지참이신가요? LLD 지참?
아, 준지, 준준지 요런 거 또 갖고 오신 것 같습니다. 지참과 섞여 있네요. 아무튼 요렇게 세팅하셨고, 저는 어쨌든 뭐 극딥 세팅입니다. 극딥. 그랜드 크라운 랩당 어뢰, 페이 맥 어뢰, 그 다음에 덱스, 그 다음에 1스킬 어뢰, 쌍스탯, 그 다음에 피 냉기저항, 그 다음에 여기는 서리빨 갑옷, 백방상 40증댐 40어뢰, 쌍스탯 51피 리카, 그 다음에 이모탈 세트, 그 다음에 아카란 영혼, 아카란 영혼 갖고 왔고, 민맥님 어뢰, 민맥 어뢰, 힘 마나 냉기저항, 그 다음에 여기는 빙강 어뢰, 힘 나회 마나 이렇게 챙겨왔습니다. 그 다음에 고블린, 그 다음에 여기는 마지막에 이제 장교했는데 커틀러스 한번 써보고 싶어서 어떤지 느낌. 예, 요거 민맥 데미지가 상당히 낮습니다. 낮은데 뭐 어쨌든 05 판악 이제 5판악 충족되면 되기 때문에 5판악 세팅으로 조금 잡아봤는데 조금 더 연구해 볼 필요가 있겠네요. 데미지가 약해서 일단은. 아무튼 요렇게 해서 오늘 우승은 레전더리님 그리고 위도우님, 크리디 이렇게 우승했습니다. 오늘 고생 많으셨고, 상품은 조금 이따 시상.